시작할게요. 미분계수라는 단원이거든. 근데 이 미분계수라는 단원을 정확하게 알려면은 우선은 기울기부터 알고 있어야 돼. 기울기의 정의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거든. 나 뭐라고 그랬어? 기울기의 정의가 x의 증가량분의 뭐라고? Y의 증가량이 기울기인데 이 증가량이라는 걸 외국인들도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전 세계적으로 통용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기호를 어떻게 쓰냐면은 이런 기호를 써. 그냥 보고 그렇구나 하면 돼. 지금 내가 쓴 델타 x분의 델타 y, 얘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는 기호야. 세모처럼 생긴 게 델타라고 읽어. 알았지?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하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게 기울기야. 뭐 오늘 배울 평균 변화율이라는 건 뭐냐면 기울기예요. 그거 괜히 어렵게 표현한 거야. 알았지? 근데 함수 위에서의 기울기를 평균 변화율이라고 그래. Y는 fx라고 이렇게 있잖아. 거기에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내가 만들어 볼게. 그러면은 x는 a라는 점이 여기 있고 x는 b라는 점이 여기 있어. 그랬을 때 함수 위에 있는 점을 이쁘게 말하는 방법은 a, a를 대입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a, fa라고 쓸 수 있겠지요? 맞죠? B를 대입하면 뭐라고 쓸 수 있겠어요? 이 점은 b, fb라고 쓸 수 있어. 됐지요? 두 점을 알았네? 얘를 연결하면 직선이 나오겠지? 이렇게 이 직선에 기울기가 존재할 거 아니야? 맞지요? 구해보자. 어떻게 구해? B에서 A 빼, B 빼기 A분의 여기서 여기 빼 뭐라고 쓰면 돼? FB 빼기 FA. 요게 기울기라고 하잖아. X의 차이분의 Y의 차이야. 됐어? 이걸 평균 변화율이라고 그래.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라는 어려운 말을 썼지만 그냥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그렇게 들어가 있으면 돼. 두 점 사이의 기울기. 몇 점 사이의 기울기? 두 점 사이의 기울기. 몇 점 사이의 기울기? 두 점 사이의 기울기야.
자, 여기까지 납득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잖아. 중학교 때도 기울기는 많이 구해봤잖아. 안 구해봤어? 지금부터 많이 구하면 돼. 알았죠? 그래갖고 뭐 평균 변화율 문제가 예를 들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봐봐. Fx는 x제곱이래. 제일 쉬운 걸로 내줄게. 근데 닫힌 구간 1부터 3까지 여기에서의 평균 변화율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거 이제 해석할 수 있어야 되지. 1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야? X가 3까지 변화한다는 거야. 납득하시죠? 그러면 x에다 1을 대입해. 그러면 1, 몇을 지나? 1을 지나죠. 3을 대입해. 그럼 몇 콤마 몇을 지나? 3, 9를 지나죠. 자, 여기까지 못 해먹겠다 그러면 이거 영원히 못하는 거야. 되겠지? 됐죠? 기울기 구해. 3 빼기 1분의 9에서 1 빼. 9 빼기 1이야. 이게 기울기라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2분의 몇이야? 8이라고 하고 답 몇이다? 4. 이렇게 구하는 거를 평균 변화율을 구했다라는 거야. 실제 여러분 교과서에 있는 문제야. 되겠습니까? 됐죠? 사람의 욕심이 끝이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순간 변화율이라는 걸 생각하게 돼. 이제부터 이제 어렵겠죠? 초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 순간 변화율이라는 걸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돼 있고 x는 a라고 되어 있잖아. x는 b라고 되어 있었지. 그죠? 순간 변화율이라는 거는 얜 두 점 사이의 기울기였잖아. 평균 변화율은. 순간 변화율은 사람이 생각을 한 거야. 한 점에서의 기울기는 왜 못 구하지? 이렇게 생각한 거야. 딱 그 순간의 기울기. 딱 그 순간의 기울기. 딱 그 순간에 이 점에서의 기울기는 왜 못 구해? 라고 하고 한번 구해봤거든? 근데 이 점이 지금 A, FA잖아. 그래서 구해보니까 A 빼기 A분의 FA 빼기 FA라는 말도 안 되는 값이 나오는 거야. 분모가 0 되면 수학에서는 안 돼 이러잖아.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못 구했어. 이해했어? 근데 이거 뉴턴과 라이프니츠라는 수학자가, 뉴턴 할아버지는 좀 알 것 같은데 유명해서 여러분들. 그죠? 그 사람이 생각을 하기를 극한이란 걸 한번 도입해서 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야. 그게 뭔데요? 어떻게 한 거냐면은 지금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이미 구할 수 있어. 그때 시대에도. 그래서 얘를 이렇게 구해놔. 이게 뭐라고? 평균 변화율이라고. 근데 B를 점점점 A로 땡겨. B를 점점점 어디로 땡기는다고? 땡겨. 좀만 와봐. 그럼 이렇게 오겠지, B가. 그럼 이게 지금 얘지? 좀만 더 와, 좀만 더 와. 이렇게 땡겨. 그럼 이게 지금 얘지? 좀만 더 붙어, A로. 이렇게 붙었어. 얘지, 얘지. 그러다가 limit를 적용을 시키잖아? 뭘 적용시킨다고? Limit. B야, B야. 정말 한없이 A에 가까워지렴 이라는 주문을 외우면은 마치 두 점인 거야. 맞지? B가 놀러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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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땅땅 겹쳐 보이게 보일 거 아니야. 그지? 그 순간에 기울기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 얘를 우리는 약속하는 거야. 순간 변화율이다 이렇게 약속하게 되는 거야. 지금 내가 약속이라고 했지? 정의야. 나는 정다움이다. 라는 걸 왜냐고 물어봐야 돼, 말아야 돼? 그냥 외우는 거지. 님 왜 정다움이야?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 그러잖아. 그지? 그런 것처럼 얘가 지금 정의야 사실. 근데 탄생에 대해서 내가 약간 얘기를 해준 거예요. 알았죠? 저기에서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어서 뚜루루룩 해가지고 아, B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얘를 순간 변화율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된 거야. 됐어? 근데 A가 변했어? B가 변했어? A가 변했어? B가 변했어? B가 변했죠. 그래갖고 변하는 B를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변수라고 많이 하잖아. 변수 X로 바꿔줘. 변수 X로 바꿔줘. 변수 X로 바꿔주거든. 이게 순간 변화율의 정의야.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알았지요? 그래서 얘 한 번만 다시 적어줄게. limit X가 어디로 가까이 갈 때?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이거 빼기라고 생각하면 돼. X 빼기 A처럼 생겼잖아. X 빼기 A라고 쓰고 여기다 F, F만 씌워주면 돼. F, X 빼기 F, A. 이걸 무슨 변화율이라고 한다? 순간 변화율이라고도 하고 미분계수라고도 해. 어머, 똑같은 말이 또 생겼네. 짜증나게. 됐죠? 순간 변화율이랑 똑같은 말이 뭐야? 미분계수야. 완전 똑같아. 되겠습니까? 얘로 끝났어야 되는데 또 있어. 집중하세요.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야. 중요하니까 지금 노란색으로 적고 있어, 일부러. 한 점에서의 무슨 기울기라고? 접선의 기울기라고 그러대. 지금 얘가 요 함수 있지? 잘 보이니? 흰색 함수, 흰색 함수, 흰색 함수, 흰색 함수. 이 함수의 접선이라고 그래, 접선. 접선의 무슨 기? 기울기라고도 하는 거예요. 알았지요? 이거 잘 봐. 순간변화율, 미분계수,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표현하기 좀 귀찮잖아. 그래서 이렇게도 표현해. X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야. A일 때 기울기예요 라고 하는 거야. 알았죠? 읽기는 뭐라고 했냐면 F prime A야. 다시 아니야. F prime A야. F prime A. 가끔씩 다시라는 애들이 있더라고. F prime A. 됐어? 다 똑같은 말이야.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A 다 똑같은 말. 구하라는 사람이 마음대로 내겠지. F'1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낼 수도 있고 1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낼 수도 있고 1에서의 순간 변화를 구해주세요. 라고 낼 수도 있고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주세요. 라고 낼 수도 있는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뭐라고 그런다? 평균 변화율이라고 그래. 알았죠? 한 점에서의 기울기를 뭐라고 그런다? 순간 변화율. 되겠지요? 잠깐만 봐. 이거 됐지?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 것도 모자라서 더 짜증나는 게 뭐냐면 얘를 치환을 한대. 이것까지 외워야 되거든? 얘를 뭐 한다고? 치환을 한대. 이걸 x의 변화량이라고 한다고 했잖아. x의 차이. 아까 전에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 처음 출발할 때 x끼리의 빼기는 델타 x야 이러잖아. 얘로 치환을 할 거야. 근데 x는 주리장창 어디를 향해 막 달려가고 있어? 난 재우는 거 아니야. 진짜 중요하다. X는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 A를 향해 달려가고 있죠. 그럼 여기다 A 넣어봐. 그럼 A 빼기 A는 뭐 나와? 0 나오지. 델타 X는 점점점 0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거야. X는 A를 향해 달려가니까 A 대입하면은 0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거잖아. 맞지요? 그래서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잖아. 도대체 뭔 짓을 하려고 그래요, 선생님? 이라고 하면은 limit 델타 X가 0을 향해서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근데 나 이거 뭘로 뒀어? 델타 X로 뒀지. 그리고 이거 X는 넘기면 A 더하기 델타 X로 둘 수 있지. X는 뭘로 바꿀 수 있다고? A 더하기 델타 X로 바꿀 수 있어. 얘 A 더하기 델타 X야. 그래서 바꾸면은 F에 A 더하기 델타 X라고 쓸 거고 빼기 FA가 됩니다. 즉 내가 쓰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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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싹 다 똑같은 표현. 싹 다 똑같은 표현이라고. 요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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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 다 똑같아. 하나도 놓치면 안 돼. 단 하나라도 놓치면 망하는 거야. 놓치지 마. 알았죠? 그리고 가끔씩 이거를 쓰기 귀찮아하는 나같이 이렇게 게으른 사람들 있잖아. 게으른 사람들은 이걸 H라고도 많이 써. 뭐라고도 쓴다고? H라고도 많이 써. 그래서 우리 문제를 풀 때는 이제 H라고 많이 쓸게. 알았죠? F A 더하기 H 마이너스 F A다. 이렇게 해가지고 머릿속에 한번 쭉 넣어놓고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진짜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더라도 꼭 집중해서 잘 이해해요. 알았죠? 그냥 수투에 다야.
가볼게요. 문제 풀기 전에 정리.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야. 끝. 중딩 때 배운 거야. 알았지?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야. 순간 변화율이면 그 점에서의 기울기야. 알았죠? 저거 정의. 머릿속에서 2천만 번 써서라도 외워야 돼. 알았지? 어차피 이 다음 문제에서 확인할 거야. 가봅시다. 1번 문제는 평균 변화율에 대한 문제잖아. 그래서 이 문제는 딱 보자마자 뭐예요 선생님 너무 쉽네. 이렇게 접근하면 돼. 지금 저기 n부터 n 플러스 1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n 플러스 1이라고 돼 있지. 그러면 이 시작점에서의 점을 구해주면 돼. 그러면 n, fn이지. 왜 fn이에요 선생님? 여기다 대입했다. N 플러스 1 이제 끝점을 대입해 주잖아. 그러면 n 플러스 1, fn 플러스 1이라고 할 거야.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한번 구해볼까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 그러면 n 플러스 1에서 누구 뺀 거야? n 뺀 거겠죠? 거기서 여기서 여기 빼. f n 플러스 1에서 누구 뺐다? fn을 뺐다. 이게 평균 변화율이에요. 알았죠? 평균 변화율인데 어머, 그게 n 플러스 1이라고 문제 나와 있어. 국어를 잘하자. 자, 이거의 평균 변화율을 구했더니만 그게 n 플러스 1이다라고 문제 나와 있어. 그러면은 빨간 머리 n이 사라지겠죠? n, n 이렇게 사라질 거야. 띡띡 사라질 거고 남는 건 뭐라고 쓸 수 있어? f n 플러스 1 마이너스 fn은 몇이다? N 더하기 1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공감하시죠? 여기까진? 됐죠? 그 다음에 구하려는 걸 봤더니만 y는 fx에서 구간 1부터 10까지의 평균 변화율을 구해달래. 그래서 핑크색을 딱 들고 아, 이번엔 너 구하는 거야? 너 두 점 사이의 기울기구나. 이거 틀리면 안 되겠네. 이러면서 풀면 돼. 1을 대입해. 그러면 1, 몇을 지나? f1을 지나고 10을 대입해. 여기다가 10을 대입하면 몇 콤마 몇을 지나? 10, f10을 지나시겠죠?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니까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니까 널 우리는 답이라고 할 거야. 정리 좀 해볼까? 9분의 1, 2, 야, 너 센터로 가. 9분의 이렇게 될 거고 F10 마이너스 F1 이거가 답이에요. 납득했어요? 됐지? 이제 생각을 해봐. 얘를 구하려고 했는데 내가 쓸 수 있는 조건은 얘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 문제는 딱 그거거든. 얘를 이용해서 널 구할 수 있겠니거든? 생각해봐. 이게 내가 말을 안 했는데도 머릿속에서 본인이 저절로 떠올라야 돼, 지금. 수원을 제대로 배웠다면. 아, 얘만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 그지? 얘를 보고 얘를 구하려고 이렇게 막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는 거야. 됐지? 다 생각된 거지? 어떻게 풀어야 될지? n에다 9를 넣어봐야겠다. 이런 생각 든 거지. 안 드니? 나만 드니? n9를 딱 넣잖아? 그건 F10 마이너스 F9 10. 나 잘했죠? 그래갖고 이걸 10이라고 하면은 너는 이거 눈을 뜨고 있는 거니라고 혼나겠지, 그지? 왜냐면 얘는 10이고 얘는 뭐야? 9니까 좀 다르잖아. 그지? 울라고 하려는 찰나에 여러분들은 수학 1을 제대로 배웠으니까 n에다 한번 8을 넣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뭐를 넣어볼까? 8. 왜 넣는 거야? 이러면은 꼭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해. F9는 8 넣은 거야, 8. F8이라고 쓸 거고 9가 될 거라고. 더하잖아? 수학, 수학 사라져. 19. 그지? n에다 7을 넣잖아? 7을 넣으면은 얘가 F8이라고 될 거고 빼기 F7이라고 될 거고 얘가 8이거든? 10 더하기 9 더하기 8을 하잖아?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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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사라져. 그래서 여기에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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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리딩, 띵띵, 띠리디리딩 계속해서 해나가면 마지막에 뭐 넣을 거야? n에다가 1을 넣겠죠. n에다가 1, <laughs> 야, 집중하고 있는 거 맞죠? n에다 1을 넣으면은 F2 빼기 뭐야? F1은 2가 될 거야. 얘네들을 변변 뭐 할 거냐면 더할 거예요. 변변 뭐 할 거라고? 더해요. 맞아. 잘 들어. 더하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똑같겠지. 사라진다고. 그래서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까지 사라져. 맞지?
됐잖아. 그래서 남는 거는 누구라고 쓸 수 있냐면은 또로록 뭐라고 쓸 수 있어? F10 빼기 F1만 남고 우리는 이쪽 우변을 10 더하기 9 더하기 8 더하기 띠리링 띵띵 띠리디리딩 2까지 더했네 라고 알 수 있을 거야. 맞지요? 그러면 10부터 2까지 더하는 거는 10부터 1까지 더하는 거를 상상을 해봐. 1부터 10까지 더하면 몇 나와? 55지. 가우스 할아버지가 초딩 때 한 거니까 우리도 해야 될 거 아니야. 1부터 10까지 더하면 몇 나온다고? 55. 거기서 1 빼면 몇 나와? 이거 54겠네. 그래서 얘가 몇이라는 걸 알게 됐어? 54라는 걸 알게 됐어. 이게 몇이다? 54. 그래서 9분의 54 해가지고 답은 몇이다? 6이라고 이쁘장하게 내면은 되는 평균 변화율 문제인데 평균 변화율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보니까 어렵게 내려고 해서 내면 이런 식으로 내는 거야. 가십시다. 평균 변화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고요. 계속 반복해서 이제 지루할 정도죠. 미분계수 얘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 내가 지금 생명이라고 해놨잖아. 얘는 목숨 걸고 사수하셔야 돼요. 이거 놓치면 그냥 수학2가 날아간다고 생각해. 알았죠? x는 3에서의 미분계수라고 되어 있잖아. 얘랑 똑같은 멘트가 머릿속에서 띡띡띡띡띡띡 다 떠올라야 돼. x는 3에서 뭐라고? 순, 간, 변, 화, 율. 이거와 똑같은 말 뭐라고 그랬어요? x는 3에서의 뭐야? 접선의 기울기. 알았죠? 얘랑 똑같은 말이 또 뭐라고? F'3. 이것들은 다 똑같은 말이야. 됐어? 내는 사람이 지 맘대로 낼 거라고. 그래서 첫 번째 풀이로 한번 구해볼 거예요. F'3을. 내가 선택한 첫 번째 풀이는 뭐냐면은요. 아까 전에 맨 위에 적었던 정의야. 뭐냐면은 F'a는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x-a분의 fx 빼기 fa라는 요놈이로 구할 거야. 됐죠? 그러면 보면은 a가 3으로만 바뀐 거잖아? 그래서 a를 뭘로만 바꾸면 되냐면은 3으로만 바꾸면 돼. 그래서 3으로 바꾸자. limit x가 어디로 가까이 갈 때? 3으로 가까이 갈 때. 외우기 힘든 사람은 이 화살표를 빼기처럼 생각하라고. x 빼기 3이야. 그리고 여기다가 ff만 붙여. fx 빼기 f3. 요놈이만 잘 계산하면 답이 나와.
알았죠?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볼까? 하고 계산을 하는 거지. limit x가 3으로 가까이 갈 때 짠! 이렇게 될 거고, 분모는 x-3이라고 되어 있고 fx야 넌 도대체 어딨니? 라고 하면 이 위에 있지. x제곱 마이너스 4x란다. fx야 넌 어딨니? x제곱 마이너스 4x란다. 라고 할 거고, 빼기 f3을 구할 건데 f3이라 하면 여기다 3을 넣은 거잖아. 그래서 f3을 구해보면은 f3은 9 빼기 10이라고 해갖고 몇이 나와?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 완전 공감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짠! 이렇게 돼. 못 따라올 정도는 아니지 지금. 충분히 됐지? 그래서 난이도가 확 떨어졌어. 우리 워크북 0단원 함수의 극한값 구하기로 된 거야. 뭐 구하기로 됐다고? 함수의 극한값 구하기. x가 3으로 가고요. x-3분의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인데요. 3을 대입하면 0이고 3을 대입하면 0 나오거든요. 0분의 0꼴은 인수분해 또는 무슨 화? 유리화라고 했잖아. 그래서 그냥 오른쪽으로 가자. limit x가 3으로 가까이 갈 때 인수분해 할 거예요. 인수분해 할 거예요. 인수분해 한다니까요. 해라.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수학 사라져서 1 대입하면 몇이? 아, 3을 대입해야 된다. 3 대입하면 몇입니까? 2가 나옵니다. 첫 번째 풀이. Fx는 x제곱 마이너스 4x. 미분계수의 정의는 하나 더 있었죠. 그게 뭐였냐면은요. 이게 있었거든요. 이번엔 이거 쓸 거야. f'a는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a 더하기 h 빼기 fa 요거 쓸 거야. 나 지금 쓰는데 아무렇지 않게 썼지. 이건 내 이름은 정다움이다 이렇게 외운 정도의 느낌이어야 돼. 알았죠? 어? 이름이 뭐예요? 뭐야? 그지? 버퍼링이 없이 나왔지 방금 전에. 알고 있는데 잠깐 그냥 넌 알잖아 이러면서 대답 안 한 거였던 거야. 이런 것처럼. <laughs> 그죠? 얘 할 거야. A 대신에 3만 넣으면 돼. 왜냐면 내가 구하고 싶은 건 f'3이니까. 그래서 f'3을 구할 거야. 같이 잘 따라가줘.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이거 어려워서 그래. h분의 3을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f3을 넣으면은 a 대신에 3을 넣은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이제 이것만 잘 계산하면 되거든. 그래갖고 떠나볼까 계산하러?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초어렵다. 이거 x 대신에 뭐 넣으라고 돼 있는 거야? 3 더하기 h를 대입하삼 이거지. 여러분 이거 F5라고 하면 여기다 5 넣을 거잖아. 그지? 근데 3 더하기 h라고 돼 있으면 여기다 뭐 넣을 거야? 3 더하기 h를 넣을 거지. 이게 제일 어려워. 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이렇게 돼 있고 빼기 F3을 빼라고 돼 있지. 이거 근데 구해놨어. 아까 전에 F3 마이너스 3이래. 파랑색으로 구한 게 너고 핑크색으로 쓴 게 너예요. 이해 안 된 사람 막 도리도리해 빨리 이거. 그래서 요 놈이를 이제 계산할 거야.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건데 여기서 약간만 우리 약간 고2스럽게 하자고. 암산 좀 하자. h제곱 2띠딩 6h 마이너스 4h 2h. 그지? 숫자 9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 플러스 3 9파이. 됐지? 오야 이게? <laughs> 고마워. 나 암산 잘한다고 칭찬해준 거야? 그래갖고 얘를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자, 극한의 기본은 대입이니까 0 대입하니까 0 나오고 0 대입하니까 0 나오지. 0분의 0꼴이지. 이걸 음꼴이라고 하고 인수분해 할 거야. 인수분해를 하면은 h로 묶이겠지? 그리고 h가 수학, 수학 사라질 거고 0을 대입하면 뭐가 나온다? 2가 나온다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x는 3에서의 미분계수가 2네요 라고 답을 낼 수가 있는 거야. 알았죠? 이거를 잠깐만 들어. 그 선행이 되어 있으면 미분법이라는 걸 알거든? 이거 엄마들도 한다는 미분이라고 해갖고 f'x는 2x-4라고 미분이 될 거고 2x-에 3 튀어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있잖아? 잘 들어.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있는데 오빠나 형이나 언니나 누나가 와서 이렇게 딱 보더니 바보야? 이렇게 하더라도 못 들은 척하고 그냥 계속해야 돼 이걸. 알았죠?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이제 조만간 내가 미분법이라고 알려줘서 이게 진짜 이렇게 쉽게 풀려. 이 미분을 하면 2x-4가 되고 여기다 3 넣어봐. 2 나오잖아. 이걸 알려줄 건데 이걸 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을 알려줄게. 얘랑 얘가 아무렇지 않게 너무 빨리 드르륵 나와야 돼 이렇게. 거의 미분, 지금 방금 전에 내가 이렇게 갖고 여기다 3 넣으면 답이야 이랬지. 그 사람과 엇비슷하게 속도가 나올 정도로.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이럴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로 아무렇지 않게 계산이 돼야 돼. 자, 이제 또 이제 질문. 이게 편한 거야? 이게 편한 거야? 왼쪽 거 쓸 거야? 오른쪽 거 쓸 거야? 이게 편해? 이게 편해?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둘 다 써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택 1이야, 그냥 둘 다 해야 돼? 둘 다 해야 돼. 둘 중에 하나만 좋아하는 걸로 선택할 수 있다, 없다? 없다야. 그래갖고 여러분 그 아래에 있는 문제 있죠? 아래에 있는 문제를 두 정의를 이용해서 풀면은 제가 이제 확인하고 알았어, 잠깐 쉴게. 둘 다 맞춰야 쉬어요. 한 개만 하면 맞은 거 아니야. 밑에 있는 유제 문제를 정의 1과 정의 2를 이용해서 똑같이 풀면 돼. 왼쪽 오른쪽 풀이로. 둘 다 맞아야지 쉽니다.